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들고 다니는 파우치 소개를 해볼게요. 이런 데다가 그냥 휴대하기 편하게 들고 다니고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차근차근 소개를 해볼게요. 먼저 손에 집히는 거 먼저. 이거는 토니모리 팬더의 꿈 아이 뭐지? 아무튼 아이 베이스? 아이 베이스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팬더의 꿈 시리즈를 모으고 싶어요. 그리고 이건 토니모리 페이스 믹스 커버팟 컨실러. 초점이 안 맞춰지네. 2호 내추럴 베이지입니다. 그리고 이건 이니스프리 도세원 미네랄 파우더입니다. 이거 다들 아실 거예요. 그리고 이건 더 페이스샵 싱글 섀도우 깨진 조이 피치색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그냥 엄마가 쓰고 있는 브랜드 없는 그냥 파우더, 살구색 파우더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니스프리 뷰티툴 다이아몬드 스폰지예요. 4개 들어있습니다. 근데 저는 두 개만 쓰고 다녀요. 그리고 이건 더 페이스샵 디저트 립밤 4호 3호 허니입니다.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건 토니모리 토니틴트 3호 오렌지 차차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고체 향수입니다. 제가 직접 만든 거고요.
이거는 뚜껑을 잃어버린 토니모리 크리스탈 애교 아이즈입니다. 이거는 샘플로 받은 토니모리 딜라이트 토니 틴트 2호 레드예요. 미니. 진짜 작고 귀여워. 그리고 샘플들도 소개해드릴게요. 이거는 팬더의 토니모리 팬더의 꿈 화이트 비비크림입니다. 그리고 이건 토니모리 매직푸드 바나나 핸드밀크. 그리고 이건 제 토니모리 카드 제 거예요. 이걸로 저의 파우치 소개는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